미니 이집 ‘웨이’로 컴백한 트라이비 티알아이비가 다시 한번 퇴근길 팬미팅에 출격, 글로벌 팬덤 플랫폼 팬투 에프에이엔티오와의 완벽 케미를 자랑한다. 불확실한 미래에 We are young 우리는 젋어 발칙하게 외치는 신곡 We are young처럼 트라이비 티알아이비는 퇴근길 팬미팅에서 솔직하고 거침없는 엠지 세대의 당돌한 매력들을 풀어내 사 세대 대세 걸그룹의 면모를 보여준다. 서로의 묵은 감정들을 시원하게 해소하는 그랬구나 코너에서 막내 mirae는 soeun에게 언니 잔소리 좀 그만해줘 라고 고백해 soeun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또한 kelly 언니가 건조기에 있는 빨래를 안 치운다며 바로바로 치워줬으면 좋겠다 등의 바라던 점들을 쏟아내 막내 온탑의 면모를 보여준다. 한편 트라이비의 미니 앨범 ‘웨이’는 그룹 내 초동 신기록 달성과 함께 타이틀곡 We Are Young의 뮤직비디오 역시 이천만 뷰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멤버들은 팬덤 트루, 트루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뮤직비디오 공약을 내건다. soeun은 일억 뷰를 달성하면 팬투 에프에이엔티오와 함께 스카이다이빙을 하면서 We are young, We are young을 부르겠다 고 패기 넘치는 공약을 내걸었다. 또한 막내 mirae는 뮤직비디오 삼천만 뷰 돌파 시 트루, 트루 분들과 함께 타코야끼 파티를 하고 싶어요 라며 사차원의 매력을 보여준다. 트라이비 멤버들의 청량하고 사랑스러운 매력들이 가득 담긴 퇴근길 팬미팅은 오늘 삼 일 오후 여섯 시 글로벌 팬덤 플랫폼 팬투 에프에이엔티오 공식 앱에서 확인할 수 있다.